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스포츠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이탈리아의 이십 세 마티아 푸를라니가 도쿄에서 열린 세계육상선수권대회에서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. 푸를라니는 수요일 남자 멀리뛰기에서 자신의 최고 기록인 팔 점 삼구 미터를 뛰어 금메달을 획득하며 사상 최연소 남자 멀리뛰기 세계 챔피언이 되었습니다. 이는 천구백팔십삼 년 칼 루이스가 이십이 세 사십 일에 세운 최연소 기록을 사십이 년 만에 경신한 것입니다. 실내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보유한 푸를라니는 도쿄의 습한 환경에서 다섯 번째 도약에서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사 라운드에서 팔 점 삼사 미터로 선두를 달리던 자메이카의 타제이 게일을 마지막 순간 추월하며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게일은 은메달, 중국의 스위하오가 팔 점 삼삼 미터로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그리스의 미르티아디스 텐토글루가 충격적인 실패를 겪었습니다. 두 차례 올림픽 챔피언인 텐토글루는 첫 도약에서 양쪽 종아리에 쥐가 나며 칠 점 팔삼 미터에 그쳐 십일 위로 탈락했습니다. 텐토글루는 평소보다 너무 강하게 워밍업한 것이 실수였다며 첫 시도에서 양쪽 종아리에 동시에 쥐가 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. 푸를라니는 전직 높이뛰기 선수 마르첼로 푸를라니와 세네갈 출신 단거리 선수 케티 세크의 아들로 이미 파리 이천이십사 올림픽에서 동메달, 로마 유럽 선수권에서 은메달을 획득한 바 있습니다. 우승 후 푸를라니는 오늘 밤은 정말 특별하다며 처음에는 도움닫기에서 약간 문제가 있었지만 침착하려고 노력했고 올해는 제게 완벽한 한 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이번 우승으로 이탈리아는 남자 멀리뛰기에서 새로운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. 스포츠 뉴스였습니다.